되찾은 전성기 MZ세대들의 성지이자 새롭게 뜨고 있는 이곳은요, 바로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떠오르는 상권 중에 한 곳인 바로 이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곳은요, 과거만 해도 오렌지족으로 유행어가 나올 정도로 핫한 상권 중에 한 곳이었어요. 수인 분당선인 이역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는 이 상권은요, 점차 부활하면서 지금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동안에 오히려 유동인구가 늘었다고 하는 이곳은요, 주말은 물론 평일까지 유동인구가 너무 많아서 1시간 대기는 정말 기본이라고 한다고 해요. 거기에 구매력까지 있는 고객층도 많기 때문에 더욱 활기를 띨 수밖에 없는 이곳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이곳은 어디일까요? 되찾은 전성기 MZ세대들의 성지이자 새롭게 뜨고 있는 이곳은요, 바로 압구정 로데오입니다. 갤러리아 백화점 맞은편에서 도산공원에 이르는 압구정 로데오는요, 갑자기 주목받는 상권은 아니에요. 1980년대만 해도요, 글로벌 명품 패션 매장이 들어서면서 압구정 로데오 상권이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요, 오렌지족의 성지이자 패션과 유흥의 그 거리로도 불리면서 호황을 누렸던 이곳인데요. 그러나 임대료가 굉장히 급등했고, 그것도 주변에 그 가로수길이 급부상하면서 오히려 압구정 로데오 상권이 많이 쇠락되어 갈 수밖에 없었어요. 네, 그러다가 2012년도에 압구정 로데오 역이 생기면서 다시 활성화되나 싶었지만 상권 살리기에는 급부족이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점차 계속적으로 무너져 갔던 압구정 로데오가 살아났던 계기는요, 바로 임대료를 인하하기 시작하면서예요. 트렌디한 메뉴를 내세운 유명 맛집을 찾아다니고 명품 브랜드 매장을 경험하는 것이 MZ세대들의 놀이문화로 자리 잡으면서 이를 동시에 충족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압구정 로데오였던 거예요. 그래서 젊은 층의 그 미식 수준이 높아지면서 파인 다이닝이나 미쉐린 가이드에 선정된 식당들을 찾는 고객이 늘어난 배경에도 한 몫을 한다고 합니다. 압구정 로데오 상권이 일평균 유동 인구수가요, 무려 약 3,700명 정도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는 서울시 1,700명, 강남구의 경우 약 2,300명인데요. 이보다 높은 수치로 압구정 로데오 상권의 유동인구가 평균 대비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해당 상권 내 성별이나 연령대별 일평균 유동인구 수를 또 일단 분석해본 결과요, 20대가 가장 많았고 그 뒤에 30대, 40대가 주를 이룬다고 해요. 그래서 이 가운데 20대 여성의 경우 무려 35%나 차지할 정도로요, MZ들의 성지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것이 아닌 바로 이 압구정 로데오. 네, 기억하셔야겠죠.
그 전성기를 되찾은 압구정 로데오 상권은요, 그 과거와 달리 그 외식업이 주를 이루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곳 상인과 부동산 관계자에 따르면, 그러니까 과거에는 임대인들이 패션 업계를 되게 선호했었나 봐요. 그러면서 이제 외식업을 반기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공실이 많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를 수밖에 없었다고 해요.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은 이제 상인들이 이제 임차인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고요. 임대료도 많이 이렇게 인하를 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이제 명동이나 청담동에 그러니까 비싼 임대료를 고민하는 유명 셰프들이 이제 압구정 로데오로 유입이 되면서 그러니까 맛집도 점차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제 패션 편집숍들이 MZ세대들이 선호하는 인테리어나 트렌디한 메뉴와 이제 맞물리면서 그것을 주력으로 내세운 카페나 식당들이 탈바꿈하면서 이를 찾는 손님들이 굉장히 많아진 거죠. 압구정 로데오 상권에서 그 외식업이 많이 늘었다고 했잖아요. 그 외식업 중에 그 양식 업종이 가장 많이 눈에 띄게 늘었다고 해요. 작년 대비해서는 거의 지금 22% 정도가 증가했다고 하네요. 압구정 로데오 상권에 관한 그 검색 결과를 빅데이터로 도출을 해보면 지금 뭐 대부분 맛집, 메뉴, 뭐 카페, 뭐 그런 관련된 외식업 키워드가 강세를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네, 디저트 테라스 카페 같은 경우도 굉장히 그 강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일단은 뭐 노티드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 압구정 로데오를 중심으로 형성된 그 곳이기도 하고, 뭐 아우어 베이커리, 뭐 타르틴 베이커리도 요새 많이 찾고 있는 곳이죠. 그리고 압구정 로데오 하면 무조건 들려야 되는 그 카페가 또 있어요. 바로 카메 커피, 펠트 커피, 뭐 또 뭐였지? 그리고 뭐 키소 커피 등 뭐 이곳이 있다고 하는데 저도 이곳은 못 가봤어요, 아직. <laughs> 제가 주말에 사실 한번 갔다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오히려 웨이팅 없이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어디일까 막 진짜 찾다 찾다가 거의 2, 3층 매장을 거의 위주로 찾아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곳도 거의 들어가자마자 한 20, 30분이면 거의 만석이 되더라고요. 그 정도로 정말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 곳이 압구정이 아닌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압구정 로데오에서 또 가장 유명한 게 뭐 통티드 툴레아라는 곳이래요. 이곳이 약간 그 브런치 카페 같은 곳이라고 하는데 인스타 게시물만 해도 뭐 45,000개가 넘고 뭐 다양한 커피, 토스트뿐만 아니라 파스타 등등 여러 가지 메뉴를 판다고 하는데 여기가 그 야외 테라스가 굉장히 예쁜가 봐요. 그래서 여기를 예약하는데 굉장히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궁금한데 툴리아뿐만 아니라 그 야외 좌석이 좀 분위기 좋다 하면은 그 예약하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해요. 그만큼 정말 핫한 상권 중에 한 곳이 바로 압구정 로데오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네, 오늘은 그 떠오르는 상권 중에 한 곳인 압구정 로데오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새롭게 뜨고 있는 MZ들의 성지이자 인근의 그 한양 아파트와 그 현대 아파트 단지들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매력이 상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을 가진 곳이 바로 압구정 로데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질 수밖에 없는 외식업이 등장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잠재력이 무수하게 많은 곳이 바로 그 압구정 로데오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외식업 관련해서 뭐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 압구정 로데오는요, 벤치마킹뿐만 아니라 필수로 한번 꼭 가보셔야 되는 곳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